안녕하세요. 무늬낚는남자 무낚남입니다. 오늘은 밑걸림 발생했을 시에 대처 요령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팁런을 하시다 보면은 낚싯대 파손되는 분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낚싯대 부러뜨린 분들 공통점, 밑걸림이 발생했다, 이렇게 세게 치시던지 워킹에서 하듯이 세게 치시던지, 혹은 드래그 꽉 잠그고 이렇게 들어버립니다. 들어버리면 로드에 데미지가 가면서 부러뜨릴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팁런에서는 배가 흘러가잖아요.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줄이 계속 풀려나가요. 그냥 가볍게 툭툭 쳐보고 안 빠진다 싶으면 빨리 이렇게 여유줄을 줘서 낚싯대를 세워서 라인을 한 두세 바퀴 감아요. 손에 이렇게 한 두세 바퀴 감고 당겨냅니다. 당겨내면은 대부분이 빠져요. 라인이. 그냥 맨손으로 하시면은 라인이 파고들어요. 손 다치십니다. 절대 맨손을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뭐 다른 거 뭐 옷을 이렇게 소매를 빼서 감으시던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후킹이 안 됐을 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입질이 들어오고 후킹을 했을 때 후킹이 미스다. 그러면 빨리 베일을 열어서 바닥을 찍어주세요. 바닥을 찍어주시면은 무늬오징어가 에기가 얘가 좀 병든 물고기 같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다시 거기서 액션을 주면은 대부분이 다시 입질을 합니다. 후킹이 안 됐다. 그럼 무조건 바닥 찍는 거, 그것만 잘 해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jerking 후 스테이 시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낚싯대 파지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jerking을 주고 이렇게 손에 이렇게 걸치고만 있습니다. 이렇게 걸치고만 있습니다. 잡질 않고 걸치고만 있어요. 낚싯대를 꽉 쥔 채로 스테이가 들어가면은 배가 까딱까딱하면 에기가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흔들려요. 이렇게 무늬오징어들이 입질을 하지 않아요. jerking 후에 여유줄 관리하는 법, 여유줄의 중요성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jerking을 주고 여유줄을 빨리 안 감아드리면은 이렇게 펴졌다가 다시 깔아앉죠. 에기가 튀어 올랐다가 다시 깔아앉아요. 액션을 줬는데 여유줄이 있으면은 에기가 튀어 올랐다가 다시 주저앉습니다. 액션을 주고 여유줄을 빨리 감아드리지 않으면은 축 처져요. 에기가 다시 이렇게 떨어집니다.
Jerking 주면 튀어오르죠? 그러면 축 처지잖아요 지금. 그렇게 되면은 무늬오징어들이 위화감을 느낍니다. Jerking을 주시고 자기가 보기 편한 위치로 낚싯대를 내리면서 핸들을 튕기듯이 돌려주시면은 여유줄을 빨리 감을 수 있어요. 이렇게요. 일단 파지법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팁런에서. 일단 파지법, 스테이시의 자세, 여유줄, 그것만 기억하시면은 조금 더 좋은 조과를 낼 수 있습니다.